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육아한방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입니다.
요즘은 건강검진을 하다 보면 뭐 저도 저번에 보니까 용종이 좀 있어서 떼내기도 했는데 대장은 걱정이 많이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요즘에 보게 되면 대장암 환자들이 생각보다 많은데, 예, 사실 요즘 보니까 고기도 많이 먹고 또 우리나라 사람들의 식성 자체가 좀 맵고 짠 음식을 좋아하다 보니까 식성을 바꾸기는 사실 쉽지는 않거든요.
대장암 환자요. 네. 네.
그게 바꾸기가 어렵다 그러면 이것만이라도 많이 먹으면 예방하는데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이거를 뭘 줄이지 못하면 좋은 거라도 먹어서 좀 어떻게 고기 못 끊겠고 술 좋아하시면 술도 많이 못 끊겠고 하면 식이섬유라도.
그래서 오늘 그 부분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음. <laughs> 답이 나왔네요. 그냥 벌써 몰아가야 되는데 어, 뭐 이렇게 궁금하게 만들어서 뒤에 딱 얘기해야 되는데 우리는 하자마자 말도 빠르고 성격도 급하고 해서 답이 바로 나옵니다.
죄송해요. 항상 제가 결론을 좋아하고. 근데 우리 그게 안 되네요. 네.
정답은 식이섬유입니다.
그래서 네.
채소라든지 통곡물 같은 거 그런 걸 많이 먹게 되면 이게 혈액이라든지 장 건강에 기여를 하거든요.
네, 네, 네.
조, 좋단 말이죠.
네.
근데 그렇게 되면 장의 건강이 좋다 보니까 대장암 예방에도 도움이 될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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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식이섬유라고 약간 추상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어떤 것을 먹어야 되는지 좀 오늘 말씀해 주십시오.
음. 음. 요즘 점점 왜냐하면 식이섬유 양이 지금 먹는 양에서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다 뭐. 그렇죠.
특히 인스턴트 식품이라든지 배달 음식, 아, 아 그렇죠.
배달 음식이 식이섬유가 많을 수가 없어요. 예.
요즘은 사실 고기보다 야채가 비싸단 말이에요.
네. 그, 아우, 맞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더 먹기가 쉽지는 않으시고 하다 보니까 되고, 저희가 이제 한국인의 영양소 섭취 기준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 년 기준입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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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성인 남성의 식이섬유 충분량이 남자는 이십오 그램, 여자는 이십 그램인데 이게 생각보다 좀 양이 많습니다.
네. 네, 네, 네.
야채로 보게 되면. 이거 야채소라, 그러니까 이게 식이섬유가 특히 이제 채소라든지 과일, 잡곡, 그리고 해조류 등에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아, 식이섬유에. 네, 네.
그래서 사실 식이섬유를 섭취를 하기 위해서는 이게 쌀밥보다는 뭐 잡곡밥이라든지 현미밥이라든지 이런 걸 조금 먹어야 되고, 과일을 가급적이면 통과일을 해서 좀 씹어서 먹어라 그러는데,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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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착즙하고 주스로 갈아 먹는 것보다는 생과일을 씹어 먹어야 되거든요.
음, 그렇죠. 왜냐하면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요즘 과일도 너무 많이 먹는다고, 가당 때문에.
네. 그렇죠.
그래서 양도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그걸 이제 주스로 먹게 되면 사실 제가 얼마나 먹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건더기는 빼고 즙만 먹으니 식이섬유가 빠진 달달한 과즙만 먹는단 말인데요.
가끔 식어서 먹을 때. 음.
그렇게 되면 원래 목적인 우리 식이섬유 섭취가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루에 몇 끼니마다 두 가지 이상의 채소 반찬, 특히 뭐 나물이라든지 생채, 쌈 같은 거 먹으면 좋거든요.
네.
근데 예전에는 참 그런 걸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요즘에 사실 나물 반찬이 귀해요.
어, 하기도 어렵습니다.
<laughs> 어, 하기도 어렵고, 예, 그걸 사실 먹긴 먹어야 됩니다.
고기가 더 쉽지 사실은. 네.
특히 이제 저희가 이제 고기를 많이 먹는데 식이섬유가 부족하다 보니까 요즘 같은 경우는 대장암이 위암보다 많대요.
네. 네.
음.
그 예전에 우리나라 암 일 위가 위암이지 않았습니까?
음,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신규 암 환자가 이십칠만 명이나 됐다 그러는데, 하, 정말 많죠.
네. 네. 아.
그 전해에 대비해서 또 한 십 퍼센트 정도 증가가 했대요.
점점 암 환자가 느네요.
근데 이게 암 환자가 지금 는다고 하지만 요즘 전체적으로 조기 검진이 잘 되다 보니까 그렇긴 한데, 음, 그렇죠.
빨리 바, 발견하는, 그죠? 암이 막 크게 되기 전에 발견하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보니까 완치율도 높고, 그 대신 이제 여기서 최대암은 갑상선암으로 보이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바로 대장암이에요. 그래서 이제 대장암이 위암보다 이제 많은 걸로 일단 지금 체크가 돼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게 왜 그러냐면 예전에는 좀 자극적 음식에다 과식에 그렇게 많이 했는데 요즘은 동물성 지방 그리고 포화지방 등 기름진 음식을 먹는 사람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장에 더 문제가 생긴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고기는 많이 먹는데 아까 그런 나물 채소 같은 식이섬유 많이 안 먹으니까 점점 점점 대장암 쪽에 늘어나네요. 네.
음, 그러니까 식이섬유가 이렇게 몸속에 소화 효소가 적거든요. 그래서 소화를 잘 할 수 없는 다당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장의 운동량을 늘려서 발암물질을 장점막과 접촉하는 시간을 줄여주거든요.
네.
그리고 빨리 이렇게 배설을 촉진시켜주게 되기 때문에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될 뿐 아니라 변비 예방에도 좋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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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발암물질이 장내에 오래 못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식이섬유네요.
음. 그래서 이제 식이섬유 같은 경우에 잡곡밥이라든지 나물 반찬을 먹으면 정말 좋겠는데, 아니면 현미 같은 거 옛날식으로 음식을 조금 먹는 것이 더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아이들 같은 경우도 영 야채를 안 먹으면 항상 어머니들한테 말씀드립니다. 식판 사용해서 거기다 고기도 넣고 야채도 넣고 이 식판을 다 먹을 수 있도록 아이들 어릴 때부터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네. 근데 아이를 저희는 얘기를 많이 드리는데 저희가 얘기하는 그 식이섬유 많이 먹고 대장암은 성인 기준입니다.
음.
아이들은 태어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 식이섬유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아, 그건 안 되죠. 그건 안 돼.
네.
유치원 정도 갈 아이들 한 대여섯 살.
네, 유치원 정도 이하의 아이는 이거 지키지 마시고 유치원 이후부터 약간 식이섬유가 좀 섞이고 아예 이제 청소년기가 되면 그때 가서 식이섬유를 좀 넣어야지 너무 어릴 때는 식이섬유 먹으면 예, 가스가 많이 차죠.
그리고 그리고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꼭꼭 씹어서 먹기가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생야채보다는 익힌 야채가 훨씬 더 낫습니다.
네. 네, 나물이 낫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리고 아이들가 꼭 빵을 먹겠다면 통곡물 빵을 권해드립니다.
그렇죠. 그 잡곡이는 통곡물로 만든 게 맛은 없어요.
음.
거친데 일단 몸에는 좋습니다.
음.
글루텐 함량도 적고 소화도 조금 잘 되겠죠. 예.
음. 자, 하여튼 몸에 좋은 식이섬유를 많이 먹어서 대장암도 예방하시고 또 변비도 풀리면 좋죠.
네. 예. 아, 그렇죠. <laughs> 식이섬유가 성인한테 나쁠 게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예. 아, 정말 필요합니다.
네.
식생활 습관 자체가 너무 서구화되고 또 자극적 음식을 많이 먹는 생활이 되다 보니까 예전과는 질병 패턴이 많이 틀려졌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따라서 저희도 먹거리라든지 또 생활 습관을 조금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것 때문에 오늘 한번 이 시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네.
자, 이처럼 궁금한 건강 정보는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도 만나 뵙겠습니다. 육아는 한방.
한방.